어, 끝났네?
야, 일단 다들 디코 나간 다음에 이사도 가. <laughs> 대건이 찾아온다 이거 집에.
뭐예요?
낮은 박사장 잘했.
뭐예요?
아니 아니 대건아 나 근데 나 진짜 아,
저희 깐부 한 명이라도 저랑 같은 팀 또 걸리면 저 던집니다. <laughs> 새끼들. 쓰레기 새끼들.
아, 근데 사장씨야. 아.
나이스 다 지옥 가자.
아, 나도 박사장이야.
아.
많이 걸어 많이 걸어. 이 새끼들 지옥 가야 돼. 워크 사장 땡지 해미 줘 그냥 나 지옥 간다.
아니.
워크 형이랑.
근데 이거 도전 안 했지 않나요?
도전 안 했어요. 도전.
도전했습니다.
도전 안 했지 않나요?
싸려주세요. 싸려주세요. 저 미친 도전거리예요.
지옥 가는 게 맞다.
하다 오빠 또 마이너스 십육 할 거야?
아니 나 해미야 억울하다니까 진짜로. 아니 나 진짜 아, 워크 형 설명해줘 빨리.
아니 제이야.
예 형.
너가 세게 하고 점수 올릴래? 나 그냥 중앙에서 치킨 했다 왜?
근데 형 세게의 기준이 뭐예요? 세게의 기준?
복귀 양권 아니 복 복귀
진짜 말 안 된다.
액션 형이 와야 되나?
아니 윤기석 누구 팀이었길래 저래?
준수팀이었지.
아.
준수팀.
그러니까 사장 형이 워크 형이랑 많이 했으니까.
많이 하진 않았어. 그러지 마.
나 워크네로 내려가. 나 내려줘.
난 준수 형이랑 해도 돼.
나는 카멜레온 메타몬 같은 남자야.
사땡으로 가.
남자야.
근데 지금 우리가 좀 걸리는 게 지금 사장 해미가 안 돼서 지금 걸리는 거잖아. 팀을 짜는 게 맞지?
그렇지.
아니 돼. 나 돈 따면 나 아메리칸 마인드 가.
아니면 야 해미 사장 바꿔주면 안 돼? 어차피 거기서 거기긴 해.
아니 해미 사장을 바꾸는 거 어떻게 거기서 거기에요? 아 나 똑같은 거 안 돼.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 그게 아니라 준수 내 말 한 번만 들어줘.
한번 들었어.
아니 그러니까 어차피 저기 지금 해미 자리에 누가 가든 똑같아. 보면.
아 복귀 와도 똑같은 거 인정하면 내가 밑으로.
그건
뭐 이 새끼야?
내가 양건형 쪽 라인 붙을게. 땡지가 무조건 워크 형 똥꼬 붙어.
아니야 나 땡지님이랑 할게.
아니 내가 양건형이랑 할게.
준시우랑 워크랑 하자.
아니 내가 양건 아돈 일 차 그냥.
어 일 차.
진짜.
어 일 차.
로스 박을게.
아,
아니야 우리 딸 수 있어. 아니야 우리 딸 수 있어.
나 한 번만 믿어.
아니 나 아 나 진지해 얘들아.
상철 씨는 지금 진지하다.
나 존나 진지해. 어.
어? 아 뭐야?
제이네는 몰카지? 우리가 올려보자.
응.
무시 대건도 한 번씩 죽을 거야.
응.
대건이 어 화가 많이 났구나.
어 이거 상원이었대?
얘 얘 수핀인데?
어,
얘 수피진.
어 이거 상원데?
어떻게?
옥상
아 얘네 일 층 갔다.
야야.
아 무조건. 아 그 뭐야? 시스템 시스템이 하나? 시스템이.
얘네도 날라가겠는데? 수피네가 어디야?
대건이네.
아, 근데 우리가 점수가 날아갔네. 우리 이번 판 잘하면 돼.
응.
우리 이번 판 진짜 잘하자.
얘네가 강당 빠르다. 얘네가 강당 빨라.
응, 만원 빨게.
아, 떡 빼 먹을게. 아, 먹어. 아, 내가 먹을게.
아, 먹어. 나 안 먹었어. 나 안 먹었어.
일 층도 하나 떨어졌어.
네 명 아니야? 그치?
그런 거 같아. 케빈은 낚시 중. 맞아.
여기 이 번 쪽 첫 방에 있다. 나 캐비넷에서 불 까줄게.
이 번 첫 방을 잡자.
어, 와볼래? 따라와줘.
잠깐만.
끝으로 끝으로.
아, 비, 아 저기 있다. 이거부터.
잡았어.
얘네 하나 더.
라스트 하나. 나 힐.
내 쪽 계단.
나 힐 좀.
확인.
끝났다. 가까운 동네에 있었다. 여기 어디?
아, 뛴다 뛴다 뛴다. 차로 뛴다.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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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쏜다. 하나 둘 셋. 그냥 이거 올라가자 로저.
명이 어디 쏘는 거야?
몰라.
송전.
아, 여기다. 송전 송전. 어,
송전 사방이다. 싸운다.
확인. 내렸다. 기절하는 거 쏠게. 얘네 철랑할란다. 구 번 하나 기절.
깔끔하게 밀려.
야, 얘네 핵 같은데 옆에? 야, 송전 밀러 가자. 송전. 얘네 얘네 핵 같아. 이거 미니 핵 같아.
왼쪽 오른쪽 어디 있는 거야?
왼쪽.
엄마?
연막에 있어 연막.
응.
어.
왼쪽인가? 오른쪽 연막에 됐다.
같이 해봐요. 어, 내려서 같이 해봐요.
하나 더 있을 거야. 하나 더 있을 거야. 흰 연막에. 하나 더 있어야 돼.
가까운 연막에 있었어. 야,
죽었어.
폭 까놨어, 폭 까놨어. 앞에 연막 폭 까놨어.
원판. 일 번 올리, 일 번 능선 올리자 이거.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일 번에서 뒤에 판자 맞고 시작하자. 한 번 있을 수도 있어.
야, 판자 거, 가, 걸어 나오다가 뺐다.
응.
아, 지붕 타고 있다. 지붕 타고 있던 거 있었다. 야, 오른쪽 능선도 올라와 있다 이거. 그냥 차고 해야 되겠는데? 차고 나와 있는 거 셋이야. 차고 하자.
어.
확인했어.
그냥 갖다 박아봐. 셋 나와 있었다. 차고 박아봐.
일 등, 일 등.
아,
차고 하나 더. 차고 둘 더야.
여기 핑핑핑핑.
아, 오른쪽 밖에.
나이스 들어갈게. 나 들어갈게. 나 일다야.
다 일다잖아.
나도 일다야.
아 들어와.
삼 번 다 있어요 계속.
야 십이 번인 거 같은데 얘네 핵인 거 같아. 조심해봐.
아.
뮤트했어 우리.
왼쪽 한번 클리어.
아, 왼쪽 왼쪽 왜 나무 나무에서 우리 쪽 둘 뛰어온다.
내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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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봐. 내려봐,
나무에서 둘 왼쪽 넘겨도 될 것 같은데. 어, 뭔가?
어디 나무 핑 좀 찍어.
나무에서 둘 땡. 잠깐만.
핑핑핑핑 파란 핑.
우리 앞 앞능선에 왔을 거야 이거.
아, 어, 나 본 거 같아.
보여?
봤고.
멀리도 있다 근데.
괜찮아.
나만 쪼고 있어 두 명은. 차디 하나 바위 하나.
우리 앞으로 가도 돼?
탔고. 삼 번을 모르겠어. 삼 번이
야 오른쪽이 다 유에이지 돈다.
이 번 있고.
아 우측 가줄게.
내 왼쪽 둘에 이 번 하나야. 하나는 하나만 찾으면 돼. 안전해. 아니요, 이 번 밑으로.
이 번, 아 유에이지 잡았어. 유에이지 잡았어.
나 ping, ping, ping. Ping 바위.
잡았고. 능선 미니.
그다음에 저기 멀리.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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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야 라스트인 거 같기도 하고. 아 하나 뛴다 뛴다 뛴다. 유에이지 쪽으로. 일 번 일 번 일 번 뛰고 있었어. 일 번. 보여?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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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붙을게 그냥.
핑나무, 핑나무. 지금 핑, 지금 핑.
어, 확인, 확인, 확인.
정확한 핑이야. 그냥 계속 달려와도 돼.
어.
유에이지로 한 대. 네.
나이스.
끝났다. 나 왔던 길 갈게.
그냥 다시 집 가도 될 듯?
음, 다시 집 가자.
안 먹혔으면?
우리 집 안 털렸겠지?
모르겠네.
아까 사 번 쪽으로 그 유에이지 쑥 갔었는데?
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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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올라와 있다. 있다 있다. 있고 능선 올라와 있어.
어디였어?
왼쪽 밖에 하나. 다 맞고 하나?
올라 있는 거 있어.
야 차고 이 층, 차고 이 층. 차고 이 층 하나?
클리어할게.
바로 앞에 기절.
있는 거 같은데?
아 뭐야? 아 뒤, 아 뭐야?
뒤에.
뒤, 뒤. 뒤, 나 사줄 수 있어.
하나 기절.
앞에 차고 지금 몇 명 없는 거 같아.
하나 기절. 하나 거기서 푸셔던 거 기절이야. 오른쪽 밖에.
아 들어가. 앞에 밀게. 안에 사운드 난 거 같아.
야 우리 집 사운드 같은데? 우리 집 사운드 같은데?
차고 아니야?
나 그냥 올라가 볼게.
있어 있어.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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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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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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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아 없어.
야 왼쪽.
끝났어 끝났어.
이거 위에랑 여기 사 번 있지 않았어? 사 번 얘들아 사 번?
어, 사 번 나 보고 있어.
땡지 사 번만 봐.
어.
준수 따라와.
음 따라갈게.
나 힐 좀.
형 해안가로 벌리는 거.
아 벌리지 마 벌리.
이번 각 조심해.
벌리. 야 뭐야?
벌린 거.
해안가 이미.
아 야, 야 연막 줄게 연막.
됐어 됐어 됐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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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내려와 내려와.
어, 이번 쪽 그럼 없는 건가? 뿌락 치아까 그거
어, 이번 쪽에 없는 거. 차에 최소세. 얘네 해안가 프라이 갔다. 야 그냥 다 없어. 그냥 다 저기 끝이야. 아 여기 하나 프락치. 이번 이번 프락치.
막 치고 할게 이거.
이번 있어 확인.
이번 있어 무조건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기절이야. 경박사 있다.
저거 둘 남았어.
왼쪽에
약간 둘 끝인데.
아 왼쪽 끝에 있다. 단차에. 그쪽에 더 있겠는데? 아 있다 있다.
아이 아이 조심.
단차 단차. 나이스.
와 나이스. 어 깜보도 치킨 먹었다. 깜보.
한 방에 한 방 인생.
한 방이야. 인생 한 방이야.
인생 한 방이야. 누가 우리 진다 그랬냐?
김복희 뭐 레벨이라 하더니 십 마이너스 삼 달리고 십 순달러들 어디 갔쥬?
너무 신났다 마인데. <laughs> 너무
어?
너무 신났다.
아, 미안합니다.
너무 구질구질하다. 아, 이 새끼 뭐야? 야, 총 먹었어.
중통 하나 온다. 중통 하나 와.
어. 하나 더 온다.
하나 더. 시, 무적존. 얘 나 봤어. 십 호. 아 중통에서 붙이고 왔다.
어떻게?
안 죽을 듯?
빠져. 야 얘는 죽였는데 안 죽긴 할 듯?
씨포를 잡은 거지?
어 십 호 잡았어.
우리
근데 무적존 있어야 돼. 아니야 무적존 있어야 돼. 아, 무적존 얘 안 죽었으면 없겠다. 앞에 있을 수도.
우리 칸에 있다. 우리 칸에 없고 한 칸 뒤에 있어. 우리 건물 있어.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우리 건물 있어. 우리 건물 있어. 형철아.
이 층?
어 이 층에 있어. 내 그냥 코앞.
해.
그죠?
해봐.
땡지 계단 질러줘요. 계단 질러줘.
거기 없어.
아. 클리어만 하고 갈게.
사 번에서 본다.
있다 있다. 바사 바사.
사 번에서 반대 보고 있었거든?
응.
그럼 쟤네 하러 갈게. 피 먹고 와봐. 땡지 피 먹었, 먹을 거 있어?
아, 나 먹어. 지금 하나
싸운다.
십하고 십칠이야. 서로 하나씩 기절.
나 수류탄 갈 거야.
응, 우리 갈게.
어. 가져야 돼.
어.
십칠 하나 기절이야.
그럼 세 팀인데?
계단인 거 같아. 계단이다.
아이, 한
기절kill이야? 있다? 살리던 거.
일 층 있어?
우리 일 층으로 가자, 준수야.
일 층에?
잡았고.
템포가 조금 느린데? 좀 올려볼래?
아, 조금 느려?
음, 너무 어, 거북이 느낌 나니까.
알았어. 어. 졸려?
어, 나 잠 올 뻔했어.
양권이 자마 혹시?
나 지금 딱 좋아.
<laughs> 확인했어.
그냥 나대는 거임.
아, 확인했어.
나대는 게 좀 잠 오는데? 좀 템포가?
잠 오는 거 확인했어.
어.
차 소리?
사소리.
아, 온다. 우리 쪽 메인도로 오- 오겠는데?
아, 확인, 확인.
내려온다.
아, 확인, 확인.
왼쪽으로 내려온다.
세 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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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이드 할게, 이거?
사이 둘, 둘 둘이야?
아.
나 쏜다.
나 차 쏠게 그냥.
나, 나 왼쪽에 오른쪽에. 야, 왼쪽 올라간다, 올라간다.
네.
끝이야?
한 대 어디야? 여긴 끝.
한 대 더. 한 대 약방 박았어. 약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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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방.
어.
핑핑핑.
아, 약방 확인.
펜딱 둘이야.
어. 삼 번 쪽이야? 아, 확인, 확인, 확인.
어, 뛰고 있어.
여기 이 번 쪽.
분홍색 옷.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일 번 있어.
이번 담벼락 뒤였나?
야, 위에서 참아, 위에서 참아자, 얘네.
그러면은 위에랑
걔 이번 핀 집 하나 기절. 어, 뭐야, 뒤에서 맞았다, 나.
차 타고 살려야겠는데?
이거 위쪽으로 해줄까요?
아, 나 살릴 수 있고, 그냥 집 정리 못 해주지.
어.
어, 아, 집, 집 돼. 지, 아, 집보다는 근데 구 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아, 여기 있다. 얘네 여기 있다. 여기까지 벌려서 얘네 크게 잠근다. 너네 우리 쪽으로 못 건너냐? 양마치고.
굉장히 그냥 구상만 먹고 와봐.
해주면 할 수 있겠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감.
얘네 크게 잠그는 거야. 위에 봐줘. 준수야.
나 괜찮아? 살았어?
위에 봐주고 있어. 일 번 가서 봐줄게.
어, 그냥 올라가봐. 야, 걔 기절, 기절, 기절. 오른쪽으로 돌자. 얘네 크게 잠그는 거야. 존나 크게 잠그는 거야.
아우.
능선에 둘이다. 멀리 능선에 둘. 집에서 뛴다. 콩나무 개피야. 콩나무 기절.
나 위치 모르지?
하나 일 번. 하나 일 번이고 하나 몰라. 하나 일 번이고 몰라. 오른쪽 계속 감아봐. 집 쪽으로.
아.
집으로 와볼게.
이쪽은 없다.
일 번 있어.
아, 안 갈게. 너무, 너무 긴데?
어, 아니, 그냥 오른쪽. 기절이야. 기절인데?
근데 이거 뒤, 뒤, 저거 뒤 아예 다른 팀.
뭐야, 엠케이?
그러니까 파다 세 팀이었는데.
아니, 아니, 같은 팀이다.
아, 오케이.
파닥 뛴다, 얘. 기절?
십구 맞다.
능선 올리고 천천히 하자, 이제. 걷자.
그러니까.
먹어놓으면 치킨이겠다, 저기. 나 연막은 없고.
아, 연막 하나 있어.
수류 다섯 개, 연막 네 개. 내가 연막 두 개 줄게.
음.
준수 물티슈 역할 왜 이렇게 잘해?
무료, 무료 나눔 갈게. 너 뭔데? 너 마이너스 이지? 나 일 킬 올려야 되거든? 마이너스 일이니까 쌉쳐줘. 응.
한 명 죽었는데. 아, 여기 하나 뛴다. 야, 보급 먹을 때 쏠까? 거기 양각 되지
아,
몰라, 가, 뭐,
않냐?
어, 먹으러 왔다.
쏠게.
먹으러 왔어.
하나, 둘, 셋.
어, 될 듯?
아, 내 쪽에서 안 보인다.
여기, 여기, 땡진 여기 이 번.
핑 때문에 가려졌다.
땡진은 이 번.
기절이야, 걔 기절.
하긴. 야, 뛴다. 절로 또 뛴다. 사장씨.
어디?
확인, 확인.
한 대. 사 번.
살리러 온다는 건가 봐.
어, 확인.
살리러 가고 있어.
하나.
아, 지금 붙어서 잡자 이거.
저거.
그걸 믿고 그냥 오른쪽 간다?
응, 어, 가도 될 것 같아.
집에서 뛰어넘는다.
난 연막 쪽.
일 번에 둘이야?
아, 여기 보급 뒤에 있어요?
둘둘 끝이야. 아, 그럼 둘둘 끝이야. 우리 쪽은 정리할 거고 거기만 하면 돼.
뒤에 그냥 포탑으로만 있을게요, 저.
얘네 아웃 서클이야, 준수야.
아, 죽었다, 저거.
거기.
야, 여기 둘.
라스트.
바이 바이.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와, 미친놈이다. 와.
나이스 양감독. 아니, 준수한테 나 킬 양도 해주세요 빨리. 아, 진짜 해줘요 진짜. 육 킬만 양도해줘. 사장 칠.
진짜 막.
아, 진짜야 진짜. 아, 왜, 왜냐면 나 줘야 돼. 저거 산옥 때 너무 케어를 잘해줬어.
진짜?
뭐?
음.
뭐?
내가 육 킬 줬어. 산옥에서 먹은 거.
킬 넣어줬어, 킬.
어.
아, 씨. 나 넣지 마. 나 여기서 입사하면 되니까. 나 가오상하니까 넣지 마. 넣지 마. 분명히 말했어.
알았어, 바꿔주세요.
우리 양꽃님 있나?
네. 빼.
다시 바꿔주세요.
네,
죄송해요. 빼래요. 죄송합니다.
너 빼면 이 킬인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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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laughs> 빼.
빼요, 빼요. 가오상하니까.
그래도 괜찮겠어?
알았어.
여기서 칠 킬 하면 돼.
나닝이 나랑 같은 판이래.
나닝이네? 그럼 이거 우리 비 일 층 가자.
나 일?
응.
혹시 느려?
빠르네.
느리지 우리.
나 좀, 나 좀.
그럼 우리 이거 사격장 가자. 사격장. 사격장 와봐. 사격장 돌려봐.
일 근데 안 왔어. 일 안 왔다?
사격장 와.
사격장 왔어?
어, 사격장 사격장 누워. 뭐야? 아, 총알 총알 안 먹어줬다.
쟤 누웠다.
박 박스 뒤에. 잡았어 잡았어. 밖에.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잡았고.
에이 무적이 나는 무적이.
나 폭 맞았어.
뭐야 이거? 야, 야,
얘네 에일이다. 얘네 에일이야? 에일 층에 하나 있어.
형님 살려 그냥.
우리 다 살았어.
야, 위에 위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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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확인 확인.
얘네 끝 얘네 끝. B동 끝 B동.
A동
B 무적에서 확보한 거 내가 잡았어.
성장 있어야 돼 아직.
있어야 돼. 안 죽었어.
얘네랑 이러고 있으면 제이네가 끝내줄 것 같은데.
어. 십 호 있어? 나한테 십 호 줘봐.
어, 나 십 호 있어. 응.
십 호 붙인다?
응.
응.
무적 왔다.
아, 네 머리 위에 있다. 있었다. 세 명. 옥상으로 셋.
빠진다, 얘네.
아, 옥상으로 셋이다.
안 죽나?
그래, 폭 까볼게. 트롤할게.
어.
아, 까비 안 죽은 거.
근데 이거
자창으로 가는 사운드. 자창으로 가는 사운드.
아, 하나 갔어 일단.
구 점 남았어 그냥.
얘네 싸운다. 천천히 얘네 그냥 더 쓰러지면 가자.
내 쪽 철문에 있어. 내 쪽 철문도 있어. 사 번.
한번 더.
내가 핑 먹었어.
아, 나 핑 먹었다.
둘기절 둘기절.
하나 더.
아, 나 뒤에 뒤에 뒤에.
라스트 라스트.
오른쪽 사운드.
A동 먹혔다 조심해.
야, 우리 저거 먹으러 가자. 일 번 애들. 일 번 애들 먹으러 가자 그냥.
응.
일 번 끝났다.
하나 기절 있을걸? 일 번 일 층이다. 일 번 기절, 일 번 기절, 일 층 기절, 왼쪽.
있어,
응.
그냥 쭉 와봐.
어.
살리는 거 없고 있어 있어. 와봐. 기절 상태고 하나.
음, 가봐.
안에 파밍해봐.
응.
이 층 사운드 없어. 우리 바로 나가자.
왼쪽 혹시 오고 있는 거
내 아래쪽 둘.
야야야 둘 둘 둘 둘.
애들 아직 북캠에 있었다. 그리고
어.
여기 바위.
하나는 어디야? 말고는 어디야?
하나 기절.
하나 둘이야.
둘.
둘이야 둘이야. 저쪽 둘인데.
바위에 둘이야?
아, 바위 하나 더 있어.
해볼게.
바위.
야, 도망가 도망가. 이거 먹으면서 도망가.
점 먹으면 끝나 안 돼. 가서 죽여야 돼.
이 개새끼야.
우리 의식하긴 할 거야.
아. 마지막 킬로 같은 거 일 번.
예? 저기서 저를 쏘시면 조금.
아, 올라가자. 우리 이, 이 킬만 하면 끝이야.
이거 바로 따라오면 방풀이다 인정?
인정.
아, 그냥 지금 눈에 불을 켜고 바로 보인다?
이 새끼.
디엠알 좀 쏴볼래? 일 번? 일,
나
보인다.
이 번, 오른쪽.
둘 내려온다. 하나 오른쪽 내려왔고.
나 그냥 붙을게 안 쏘고.
어, 바위 하나.
아, 저 쏘면 안 되지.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하나 기절.
끝나.
하나 깨 뺏어 먹었다. 한 킬, 일 킬 더 해야 돼.
일 킬 하면 끝나. 왼쪽.
왼쪽 저거 사거리 참.
누워있다. 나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안돼, 끝났다.
끝났다고?
연막 안에 어딜 거야?
확kill이다.
아,
어, 얘 끝났다.
양권이 살려주라.
음.
나닝이 설정이 가자.
어, 설정이 가자.
저거 나닝 언니인가? 나 쏘는 거?
어.
응.
디엠알 말하는 거야?
어.
아이씨. 자, 화풀이라도 해라.
아, 이 새끼 누워있네.
병 느꼈어?
확인했다, 확인했다. 보인다, 보인다. 아! 새끼 하드 잘라놨죠.
개꿀.
개꿀맛. 누가 우리가 진다 그랬냐?
말했잖아, 우리 죄 없다고.
인정. 나 무죄라고.
우리 죄 없다니까. 제이야 봤지?
아니 워크 형 양심다.
아, 그니까 죄 없다니까? 진짜로.
죄 없다니까. 에스카 이십 병.
에스카 가서 놀릴까?
워커 형이랑 사장이 형 먼저 시작한 거야. 워커 형이랑 사장이 형 먼저 시작한 거야. 워커 형이랑 사장이 형 먼저 시작한 거야. 시작한 거야.
아니 왜? 아니 대건아 왜 그래 대건아.
대건아 범인 찾았잖아. 에스카 이 새끼 없으면은 이 새끼
나 자유에서 당했다니까.
아니 백현철이 팔십팔 점을.
뭐야 뭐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백현철이 팔십팔 점을.
저는 가볼게요. 정산해주세요. 저는.
경찰님 저한테 받으셔야 되는데 양심 있으시면 받지 마세요.
왜요? 양심 없어요.
아 맛있다.
일단 저 다 정산해주세요. 한 번 더.